일단 우리 집에 눈먼 닭이 제 발로 걸어왔어. 남자가 제 발로 걸어오진 않았지만 일단 닭이 제 발로 걸어왔거든요. 여러분, 제가 닭을 잡아보겠습니다. 오골계를.
어떻게 닭돌탕 하냐?
네? 닭돌탕이요? 아니, 얘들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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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이다, 닭! 어머, 저, 저 미쳤나봐, 쟤. 닭아, 이리와, 이리와. 쟤 왕자 있는 데로 지나갔어. 쟤 미쳤나봐, 죽으려고, 쟤, 쟤, 쟤. 쟤 미쳤다니까, 죽는다, 진짜 죽는다, 쟤 왕자한테. 뭐야, 뭐야? 아니, 왕자한테 가면 쟤 진짜 한 방인데, 쟤 미쳤나봐, 쟤. 아니, 일단 왕자한테 저 왕자를 넣어놓을까? 일단 왕자를 저기다 넣어놓자. 일단 왕자를 저기다 넣어놓자. 왕자한테 걸리면 죽거든? 왕자야. 일단 흥분을 가라앉혀. 기다려. 흥분을 가라앉혀. 야! 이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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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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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흥분을 가라앉혀. 흥분을. 흥분을 가라앉혀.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어디, 어디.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야, 들어가. 빨리야, 들어가, 얼른. 들어가. 아니, 들어가. 들어가. 아, 아, 힘들어.
에이 국 오메가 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닭 잡을까봐 왕자 옮길랬더니 사람을 잡았네.
생선도 못 맞는데 닭을 네가 잡냐고? 잡으면 어떡할래요?
덕.
우리 삼촌이 몇 번 잡으려고 했다가 못 잡았거든? 잡으면 몇, 미션 줘봐. 일단 잡아볼게. 일단 닭이 야행성인가? 닭이 밤에는 자지 않아요?
뭔 소리지?
나 미쳤나봐, 진짜. 쟤 저기서 뭐해? 꼬꼬야, 니 거기서 뭐하냐? 나 지금 잡겠는데? 꼬꼬야. 아니, 꼬꼬야. 아니야, 안 해줄게, 안 해줄게, 안 해줄 건데, 야, 야, 야. 야, 내가 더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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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무서워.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창고에 들어가서, 예, 예.
오케이.
강아지 창고에 있다니까? 코코야, 코코야.
꼬꼬 살려줄게. 아니야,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우와! 우와! 삼촌! 삼촌 나와봐봐. 여기. 여기 상자 뒤에 이제. 응. 뭐야!
너도 잡았다.
뭐야, 꼬꼬야!
잡았다.
잡았다! 꼬꼬야! <laughs> 잡았다!
이 여자가 잡았다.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숙모님 미션 완성. 한후화바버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후는 뭐했닝?
삼촌! 이제 우리 꼬꼬 집으로 간다. 말복아, 친구 왔다. 얘는 그냥 넣어도 돼? 암탉이어서? 얘 암탉이지? 이 여자 진짜 짱이야.